안녕하세요. 컨텐츠 큐레이터 박성후입니다. 오늘 인생을 바꿀 만큼 굉장히 놀라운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건강을 어떻게 지키시나요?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죠. OX 질문을 10개 드리겠습니다. 이 중에서 O가 몇 개인지 X가 몇 개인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1. 지나친 운동은 체중을 늘린다. O입니까? X입니까? 2. IQ와 집중력은 먹는 것으로 바뀔 수 있다. O입니까? X입니까? 3. 공복을 참아도 살은 빠지지 않는다. O입니까? X입니까? 4. 탄수화물은 밤에 먹어야 한다. O, X. 다섯 번째, 칼로리 계산은 의미가 없다. O, X. 6. 지방을 먹으면 살이 빠진다. 7. 과일이 집중력과 에너지를 방해한다. O입니까? X입니까? 8. 운동이 없이도 단단한 몸매가 될 수 있다. 9. 소금을 먹는 것은 건강에 도움을 준다. 10. 채소는 아무리 먹어도 과하지 않다. 여러분, 이 중에서 몇 개가 O일까요? 혹은 몇 개가 X일까요? 놀라지 마세요. 10개 모두 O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지나친 운동은 체중을 늘린다. O. IQ와 집중력은 먹는 것으로 바뀐다. O. 공복을 참아도 살은 빠지지 않는다. O. 탄수화물은 밤에 먹어야 한다. O. 칼로리 계산은 의미가 없다. O. 지방을 먹으면 살이 빠진다. 과일이 집중력과 에너지를 방해한다. 운동 없이도 단단한 몸매가 될 수 있다. 소금을 먹는 것은 건강에 도움을 준다. 채소는 아무리 먹어도 과하지 않다. 이게 다 O입니다. 우리는 건강에 대해서 잘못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지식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은 놀랍게도 의사나 제약회사들이 만든 의도된 나쁜 정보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금은 몸에 나쁘니까 무조건 적게 먹으라고 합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잘못된 소금 신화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금, 예를 들어 정제염이 아니라 죽염이나 발효 소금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좋은 소금은 많이 먹을수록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좋은 소금을 많이 먹으면 세포가 건강해져요. 소금이 부족하면 온갖 세균들이 창궐하고 세포가 병들게 됩니다.
자, 각설하고 잘못된 지식, 잘못된 상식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놀라운 책, 이 최강의 식사. 이 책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무조건 읽어보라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책을 진작 읽고 적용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엄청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이 책 한 권을 위해서 무려 15년간 75만 달러가 넘는 비용을 투자했습니다. 모든 내용을 자신이 직접 체험하고 최종적으로 정리한 겁니다. 다이어트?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성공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을까요? 알고 싶지 않으세요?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잠은 어떻게 자야 하는지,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 책을 읽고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굳이 긴 설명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용은 직접 읽어보시면 됩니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이 바뀝니다. 확실하게 바뀝니다. 최강의 식사, 굉장히 놀라운 책입니다. 광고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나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최고의 기술은 무엇일까요? 빌 게이츠가 간절히 원했던 바로 그 기술, 책을 빠르게 읽는 기술입니다. 지금보다 최소한 3배에서 5배 더 빠르게 읽고 적용할 수 있는 기술. 평생 동안 내 인생을 이것보다 더 확실하게 바꿀 수 있는 기술은 없을 겁니다. 이 놀라운 기술을 딱 하루 4시간 만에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베스트셀러 1위 포커스리딩 저자인 제가 직접 전수합니다. 8월 마지막 교육 안내를 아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